안녕하세요, 로로우니코입니다. 오늘은 이 코를 한번 주워 볼게요. 코를 주울 때 우리가 이렇게 가로로 주울 때도 있고 이렇게 세로로 주울 때도 있죠. 그래서 이제 먼저 가로로 줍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를 이제 가로로 주우실 때는 여기 아래에 있는 코 있죠. 여기 V자, V자 이렇게 아래에 코들 있죠. 얘들을 이게 한 코예요. 한 코. 한 코에 하나씩 고를 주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V자 가운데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 제일 끝에 여기에서 코를 주우시면 돼요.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넣으시면 됩니다. 제일 끝에. 아니면은 이렇게 코마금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여기 루프 두 개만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돼요. 어느 위치에서 줍든지 사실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내가 여기 V자 가운데로 바늘을 넣든지 아니면은 V자 거꾸로 된데 여기 가운데로 바늘을 넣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 V자 거꾸로 된데 거꾸로 된 V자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바늘을 넣으면은 그 옆에도 여기 이렇게 거꾸로 된데 밑에가 벌어져 있고 위에가 이렇게 모아져 있죠. 여기 거꾸로 된 V자 안으로 바늘을 넣고 그 다음에도 또 여기 거꾸로 된 V자 이렇게 규칙성 있게 코를 주우셔야 돼요. 그리고 또 반코 줍기, 한 코 줍기 뭐 이런 게 있는데 보통은 그냥 한 코 주우시면 됩니다. 한 코 줍는다는 거는 이 루프를 두 개를 통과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반코만 줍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루프를 하나만 이제 통과하시면 돼요. 뒤에 거 말고 앞에 거, 뒤에 거를 통과하게 되면 이렇게 주면 여기 앞에 루프가 하나 남죠? 그래서 뒤에 거 아니고 앞에 거예요. 앞에 거 이제 반코를 줍든지 아니면 이렇게 한 코를 줍든지. 코를 줍는 거는 정확하게 딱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가로로 하는 주울 경우에는 보통 이거를 그대로 이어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코스 그대로 주우시면 되고 아니면 도안에 나와 있는 숫자대로 코를 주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여기 이런 위에 루프를 찾아서 루프가 없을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V자 V자 있죠? 얘 밑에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그 옆에도 제일 끝에 코가 하나 더 있어요. 사실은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이제 한 코예요. 제일 끝에 이렇게 누워져 있죠. 얘는 옆으로.
그래서 제일 끝에부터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옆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V자에 지금 들어갔죠. 그러면은 여기 아니고 여기죠. 여기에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루프 두 개가 있는데 얘는 거꾸로 되어 있죠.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똑바로 된 V자에 넣었어요. 그래서 똑바로 된 V자 여기 아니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각 코마다 이렇게 각 코마다 한 코씩 이렇게 주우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줍다가 코를 줍다가 여기서 끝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15코를 주어라. 그러면은 대략 맞춰주시면 됩니다. 조금 틀리셔도 돼요. <laughs> 맨날 제 영상 찍으면서 맨날 틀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코 줍는 거는 사실 정확하게 주어야 될 때도 있긴 해요. 그 패턴 같은 거. 근데 패턴이 있거나 근데 이제 정확하게 15코를 주어야 된다. 이렇게 정확한 코수가 나와 있을 경우에는 내가 여기 V자에 들어갔든 어디를 들어갔든 상관없이 일단 15코를 주우면 됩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코를 주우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일단 한 단을 떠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코를 줍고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은 내가 밑에 V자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코를 주었을 때 이렇게 진행 방향으로 계속 뜨고 있던 거기 때문에 코가 이렇게 나란히 똑같은 모양으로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같은 색으로 하게 되면 나중에 여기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티가 나지만 얘가 이렇게 그 심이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심이 생겨서 티가 나지만 여기 밖에서 볼 때는 티가 안 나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게 거꾸로 해서 주울 때도 있어요. 이쪽으로 내가 이쪽으로 방향을 떠갔는데 이렇게 쭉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뒷판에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앞판에 뜰 경우에는 여기서 이 V자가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던 이 V자가 이렇게 되면 거꾸로 이렇게 되잖아요. 거꾸로 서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자기 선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주울 때 내가 여기 V자 안에 한 코를 넣든지, 그래서 V자 안에 넣어서 가운데에서 이렇게 넣어서 코를 주어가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V자가 이어지겠죠. 하지만 여기 제일 끝에 여기 루프 하나가 이제 남게 돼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이제 다시 어깨 라인을 주울 때 그 부분을 이제 생각하셔서 주든지, 아니면은 나는 이쪽으로 갈 때는 여기 어차피 앞판이니까는 V자 거꾸로 된 부분에 줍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거꾸로 된 부분에 넣어서 주우시면 됩니다. 그럼 옆에 루프가 한 코가 안 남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거는 이제 선택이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틀렸다 맞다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가로로 코를 주울 때는 한 코에 하나씩 코를 주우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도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안대로 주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로로 코를 주워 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세로로 코를 주울 경우 이쪽으로 쭉 떠나갔는데 이제는 이쪽으로 뜰 거예요. 단추 밴드 같은 거 할 때 뜨죠. 근데 단추 밴드 같은 거는 보통 고무뜨기나 뭐 가터뜨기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 고무뜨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고무뜨기를 할 때는 그 도안에 이제 뭐 나와 있을 거예요. 한 코 고무뜨기를 하게 되면 무조건 홀수로 줘야 됩니다. 그래야 겉뜨기로 끝나서 겉뜨기로 끝나게 돼요. 거기다가 만약에 첫 코를 걸어뜨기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될 경우에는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데 걸어뜨기, 그다음 첫 코를 걸어뜨기 하고 그 다음에 겉뜨기가 오고 그 다음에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마지막 코는 또 겉뜨기가 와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도안에는 아마 그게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홀수로 주어라, 뭐 2의 배수로 주어라, 뭐 홀수 플러스 1로, 뭐 2의 배수 플러스 1로 주어라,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주우시면 되고, 정확하게는 코수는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그 옷을 뜨다 보면은 여기 몇 센치로 떠라 이렇게 하지 몇 단을 떠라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뭐 게이지가 나랑 맞다면은, 정확하게 맞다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뭐 게이지가 좀 사람마다 뭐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단수가 그 코수를 정확한 코수로 안 주어도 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보통 옷 뜰 때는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뭐 무늬 들어가거나 뭐 그런 경우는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가로로 코를 줄 때는 한 코에 하나씩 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세로로 줄 때는 세 코에 두 코만 주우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지금 이게 우리 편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코를 주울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주울 거죠. 코를. 그러면은 코 줍고 줍고 안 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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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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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쭉 코를 줍고 여기서 이렇게 쭉 코를 줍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도 다시 또 코를 계속 줍는다. 그러면은 마지막 코는 여기 코너니까 안 줍습니다. 코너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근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주울 때 여기까지만, 여기가 끝이에요. 그러면은 줍고 줍고 안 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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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줍고 줍고 주워야 돼요. 여기 마지막 끝이니까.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줍고 줍고 안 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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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줍고 되죠. 여기가 끝이다. 만약에 여기가 끝이에요. 그럼 <laughs> 끝 코를 안 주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코를 안 줍고 여기 코를 줍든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 코도 줍고 여기 코도 줍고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기본 규칙이에요. 기본 규칙. 이거를 기본 규칙으로 이렇게 하는데 그 세 코 중에서 두 코만 줍는 거, 이게 기본 규칙인데 여기서 만약에 홀수로 주어라 그러면은 이 주운 코수가 홀수가 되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뭐 두 코 플러스 한 코를 더 주어라 그러면은 2의 배수로 줍고 마지막에 한 코를 더 주면 되겠죠. 그런데 코수가 엄청 많다 그러면은 대충 주우시고 대충 이 규칙대로 지우시고 그 다음 단을 뜰 때 한 코를 늘리든지 한 코를 줄이든지 몰래 하시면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보통 저는 그렇게 하면 이제 안뜨기로 이제 코를 한 코를 모았어요. 고무뜨기를, 만약에 고무뜨기를 한다 그러면은 만약에 뭐 여기 코를 한 뭐 100코, 200코 이렇게 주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 코 세다가 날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대충 이 규칙대로 줍고 그리고 마지막 코는 이렇게 줍는다든지 대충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단 뜰 때 지금 계속 <laughs> 메시지 와가지고 저 눈에 보여서 신경 쓰이네. <laughs> 어쨌든 그 다음 단을 뜰 때 여기가 만약에 안뜨기 코, 여기 겉뜨기 코, 겉뜨기 코, 안뜨기 코다. 그러면 여기 안뜨기 코 차례에서 저는 안뜨기로 모아뜨기를 해요. 뭐 이것 뭐 다른 겉뜨기로 모아뜨기 하셔도 되고 오른코 모아뜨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겉뜨기로 모아뜨기 하시거나 안뜨기로 모아뜨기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뭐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 주워 볼게요.
자, 세로로 이렇게 주울 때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끝에, 제일 끝에 V자 찾으셔야 된다. 제일 끝에 V자 굉장히 좀 오징어 같죠? 근데 잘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V자 못 찾겠으면 이렇게 루프 두 개를 찾으시면 돼요. 루프 두 개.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반코만 줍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반코만 줍는 경우면 제일 끝에 루프 얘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제일 끝에 얘. 근데 이제 보통은 그런 얘기 없으면 그냥 한 코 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끝에 루프 두 개 통과해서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로로 줄이 걸려있죠. 바가 이렇게 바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바를 지나쳐서 그 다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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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보이나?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또 바가 하나 더 있죠. 얘는 여기 지금 보이는 구멍, 얘는 패스하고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이는 곳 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하나 패스, 마지막 코, 마지막 코까지. 여기서 만약에 이 부분에서 이제 끝나고 이렇게 평면으로 넘어가는 거면은 끝부분 이렇게 확실하게 주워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높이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제일 끝부분에 오도록 이렇게 주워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코를 줍고 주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이렇게 코를 주었을 때 여기 보이는 게 이렇게 똑같이 남아있죠. V자 이렇게 한 코씩 이 끝부분에 이렇게 양쪽 두 줄이 있는 게 지금 한 코를 주운 거고, 여기 한 줄, 루프 하나만 주면 이제 반 코를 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주우시면 되는데, 지금은 제가 이거를 두 코, 세 코 중에 두 코를 주우라고 했잖아요. 근데 세 코 중에 두 코를 주는 이유는 우리 코 모양이 이렇게 뚱뚱합니다. <laughs> 여기가 여기보다 더 커요. 얘가. 그래서 여기 코 모양이 뚱뚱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코가 이쪽으로 치면은 이런 식으로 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걸쳐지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딱 자르면은 여기는 세로로 하나 둘 셋, 여기는 가로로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코를 줍고 나서 여기에 가터뜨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말이 바뀌어요. <laughs> 가터뜨기를 하게 되면 조금 더 두 코, 세 코에 두 코를 줍다가 다음에는 또 두 코에 하나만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가터뜨기를 하면 가터뜨기는 여기 가로 너비가 되게 좀 커지거든요. 이 메리야스 뜨기보다 가터뜨기는 좀 가로가 좀 커져요. 그래서 여기 가로로 주시든 세로로 주시든 상관없이 가터뜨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코수를 덜 주우셔야 돼요. 더 많이 말고 더 적게, 조금 더 적게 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장력에 맞춰서 주우시면 돼요. 이거를 떴는데 이렇게 떠보니까는 만약에 너무 좀 헐렁하거나 막 쭈글쭈글 우그라들거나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코를 풀고 조금 더 주우시거나 좀 적게 주우시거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코 주는 데가 막 딸려 올라가면 코수가 너무 적다는 거고, 막 우글우글 하면은 코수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시면, 그거를 이제 좀 조절하셔서 주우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이 코 줍는 거는 양말이라든지 아니면은 작은 소품 이런 거 아니면은 정확한 코수로 이렇게 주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충 대략 얼마를 주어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대략 얼마라는 것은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 하시면 된다는 얘기고, 정확한 코수가 나와 있다 그러면은 굳이 이 세 코 중에 두 코, 두 코 중에 한 코 이거를 지키지 않고 대충 그 코수에 맞춰서, 대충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코수에 맞춰서 이렇게 주우시면 돼요. 코를. 그렇게 이제 코를 주우시면 됩니다.